안녕하세요. 진달래약사입니다. 오늘은 갱년기 여성의 불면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네, 괜찮으시다가도 이렇게 폐경이 되고 갱년기에 접어들면서 어, 불면증이 생기신 여자분들이 되게 많으신데요. 어, 그런 분들에게 어떤 영양제가 도움이 되는지를 이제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왜 괜찮던 분들이 갱년기가 되면 더 불면증이 생기는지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이제 뭐 갱년기 그런 열감이나 뭐 식은땀 이런 게 많이 같이 동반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런 갱년기 열에 의해서도 이렇게 뇌가 어, 항진이 되면서 좀 잠이 안 오는 경우가 있을 것 같고, 어, 또 더, 더 유력하다고 생각하는 원인은 그 에스트로겐이 안 나오기 시작하면 그 칼슘 흡수가 잘 안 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갱년기 이후에 골다공증이 더 잘 진행이 된다는 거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폐경 이후에는 칼슘제를 더 필수적으로 보충을 해주셔야 되는데, 어, 이게 불면증하고도 관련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칼슘 흡수가 줄어들면, 어, 칼슘은 우리 몸에 천연 신경 안정작용을 해주는 미네랄이거든요. 물론 뭐 뼈나 이빨 이런 구조적인 것을 어, 이렇게 튼튼하게 하는 역할도 하지만 어, 천연 신경 안정제로 작용을 해서 이렇게 마음을 편안하게 이완시키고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어, 중요한 미네랄이에요. 그래서 또 칼슘과 항상 짝을 이루어서 같이 어, 그 존재하는 마그네슘도 이렇게 어, 몸을 이완시키고 이렇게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칼슘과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천연 신경 안정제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폐경 이후에 그런 칼슘 흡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어, 그런 이렇게 신경을 좀 편안하게 안정시키는 작용이 줄어들어서 그것 때문에 더 불면증이 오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clears throat> 실제로 제가 이제 최근에도 어, 갱년기 여성분들에게 그 불면증을 호소하시는 갱년기 여성분들에게 어, 칼슘, 마그네슘이 같이 들어있는 또 여러 가지 미네, 미량 미네랄까지 섞여 있는 그런 미네랄 제제를 들여서 불면증을 좀 개선해 드린 경우가 많거든요. 어, 이제 갱년, 그 불면증이 현재 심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액체로 된 천연 어, 미네랄액을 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거를 어, 두 포 정도를 따뜻한 물에 타서 자기 한 삼십 분 전에 미리 <clears throat> 드셔주시면 되게 좋고요. 이제 어, 이거를 드시다 보면 뭐 수면제처럼 당장 오늘 저녁에 바로 잠이 잘 오는 건 아니지만 날마다 드시다 보면 서서히 이렇게 잠을 잘 푹 주무시게 되거든요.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불면증이라는 게 이제 물론 수면제 같은 걸 오래 드시고 오래된 분들은 어, 빨리 개선되기가 쉽지 않, 어, 쉽지 않지만 어, 생기신 지가 얼마 안 된 분들은 이게 어느 정도 이런 미네랄 제품을 드셔서 수면 패턴이 이렇게 맞아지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드시다 보면 이제 안 드셔도 이렇게 저절로 좀 잠을 잘 자는 이렇게 패턴으로 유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불면증이 있을 때 이렇게 특히 갱년기 이후에 불면증에 천연 미네랄액을 어, 저는 추천을 많이 해드리고요. 이제 어느 정도, 아, 그리고 이걸 타 드실 때 어, 되도록이면 그 불면증에 도움이 되는 차로 루이보스티 차가 있거든요. 그래서 루이보스 차를 따뜻하게 끓여서 거기에다 이 두 포를 타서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로 해서 어느 정도 잡히면 이제 이런 알약으로 된 천연 미네랄, 아니 미네랄 제품을 좀 꾸준히 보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요즘에는 뭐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여러 미네랄, 미량 미네랄까지 골고루 잘 어, 구성이 된 미네랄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어, 미네랄은 뭐 불면증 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하게 우리 몸에 어, 필요한 필수 영양소이기 때문에 꾸준히 드셔주시면 굉장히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어, 불면증 개선도 되, 하고 또 뭐 폐경기 이후에 뭐 여러 뭐 근육통이 자주 생기신다거나 이제 뭐 골다공증을 예방을 하신다거나 뭐 여러 가지 목적으로 어, 미네랄 제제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심할 때는 액체 미네랄, 그 이후에 좀 나아지면 이런 알약 미네랄을 좀 꾸준히 복용을 해주시면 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액체 미네랄을 꾸준히 드셔도 좋은데 이제 가격적으로 알약이 좀 더 저렴하기 때문에 이제 알약 제품을 꾸준히 드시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갱년기 불면증에는 이런 칼슘, 칼슘과 마그네슘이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미네랄 제제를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 오늘은 그 갱년기 여성의 불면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